오늘도 진도 해역 날씨 상황이 좋습니다. 따라서 수중 작업하기 원활하겠는데요. 오늘 종일 맑은 하늘이 함께하겠고 바람이 초속 4에서 7m, 바다의 물결도 0.5m 정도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오늘 유속이 느려지는 시기는 오후 3시 30분, 저녁 8시 35분 이렇게 두 차례가 남았습니다. 이때는 유속이 초속 0.5m 이하로 느려지겠고요. 그 밖에도 최고 유속이 초속 1.6m 정도이기 때문에 24시간 내내 작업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금요일인 모레까지는 진도 해역 날씨 괜찮습니다. 하지만 토요일 오후부터 일요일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파도도 높게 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 그 밖의 지방도 대체로 맑은 날씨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맑은 날씨가 계속되면서 대기가 점점 메마르고 있습니다. 화재 예방에 각별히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다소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24도, 청주와 광주 26도, 대구도 26도까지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주 후반까지 맑고 다소 더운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하지만 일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뚝 떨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